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랭군입니다. 오늘은 미분양으로 전국 부동산 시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분양은 사실 공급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미분양만 잘 파악해도 일단 좋은 공격수는 못 되겠지만 최소한 좋은 수비수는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집사에서 한번 전국 미분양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보죠. 먼저 지역별이 아니라 조금 위험해 보이는 지역 순으로 한번 조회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좋은 지역이 아니라 안 좋은 지역을 일단 먼저 찾아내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가장 위험하다고 나온 지역은 1순위가 제주도예요. 제주도. 지금 제주도는 미분양이 거의 제로에 가까운 수준을 계속 유지했었는데 지금 1000세대 이상 미분양이 난 상태예요. 난 상태고 인구 베이스로 보나 또는 그동안의 그 미분양 평균 대비로 보나 너무 높아요. 이 정도면 너무 높고 되게 작은 곳이기 때문에 2등으로 이제 위험한 지역은 지금 경남으로 지금 보이고 있어요. 경남. 경남 모든 지역이 다 그런 건 아니고 좀 많은 지역들이 그렇다라는 거죠. 그리고 충북이 세 번째로 좀 위험하고 그 다음으로 충남, 그리고 경북. 지금 딱 보면 공통점이 나왔네요. 충청도하고 경상도 이들이 조금 위험하다. 나머지 지역들은 그나마 괜찮은데 이들 지역은 너무나 좀 위험하다. 그래서 이들 지역부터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제주도. 제주시하고 서귀포시가 있죠. 서귀포가 아래쪽에 있고 제주가 위에 있죠. 제주시가 아무래도 인구가 좀 더 많을 텐데요. 여기가 이제 더 많네요. 여기가 좀 더 많고 실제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면 어떤 모습이냐면 지금 잘 안 보이네. 좀 더 올려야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과거에 이제 거의 이 평균 요 정도 이렇게 평균 이하로 계속 움직이다가 2013년 그때 한번 좀 일시적으로 좀 올라갔었는데 워낙 분위기가 좋다 보니까 금방 다 소진됐어요. 소진되고 지금 이제 다시 쭉 올라온 상태예요. 과거 거의 최고치의 미분양이 지금 난 상태고요. 이게 만약에 일시적으로 공부를 많이 해서 미분양이 좀 단기간 터질 수는 있어요. 근데 그 지역의 수요가 풍부하면 이게 금방 해소되거든요. 근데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금방 해소될 것 같은 생각이 들지 않아요. 지금도 위험한데 해소가 안 되면 당연히 위험한 것이죠. 그래서 조금 더 모니터링 해봐야 되겠지만 이게 급격하게 내려가지 않으면 제주도는 절대 시세 상승을 할 수가 없어요. 진짜 많이 안 내려가면 다행인 것이거든요. 그래서 제주도 조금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요. 아까도 두 번째 어디였죠? 경남이었나요? 경북이었나요? 어쨌든 하나씩 다 보죠. 자, 경남에서 지금 위험한, 아주 위험한 지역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군데만 딱 뽑으란다면 첫 번째가 통영이고요. 통영. 아무래도 이제 거제, 조선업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곳이죠. 거제도 마찬가지고 통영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창원. 창원도 기계산업하고 조선 관련 산업들이 여기에 되게 많아요. 그 영향도 있고 이곳은 그거랑 별개로 또 공급이 사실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기진 비분양이 좀 많이 터졌고, 사천도 지금 조금, 사천은 사실은 우주산업 쪽이라서 사실 산업은 상관은 없는데 공급이 좀 있어서 그게 미분양이 좀 터졌다고 보면 될 것 같고, 이제 그 다음은 이제 밀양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좀 클릭해 보죠. 과거 그래프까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통영의 모습이에요. 과거에도 미분양이 좀 많이 났던 시기는 있었어요. 2400까지 났었는데 지금 이제 한 1400 정도니까 최고치는 아니에요. 근데 이게 발생한 지 갑자기 지금 몇 개월 만에 팍 늘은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 미분양은 차라리 이런 그래프는 좋은 그래프예요. 갑자기 탁 늘어났다가 이렇게 쭈르륵, 탁 늘어났다가 또 쭈르륵 이렇게 감소하는 거는 충분히 이제 있을 수 있는 일이라서, 근데 이게 계속 횡보하게 되면 너무나 위험해지죠. 그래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여기도 좀 위태위태한 상황이라는 거, 수요가 그만큼 많이 급감했다는 거고요. 창원을 보죠. 창원을 보면 어떻게 움직이냐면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잘 봐요. 탁 터졌다가 횡보하다가 또 스르륵 줄어들고, 터졌다가 줄어들고, 또 터졌다가 줄어들었는데 다시 터지죠. 공급이 계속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소화가 되고는 있지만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방금 열심히 밥을 한 그릇 먹었는데 먹자마자 밥을 한 그릇 바로 세팅해서 다시 나오는 거죠. 아, 배불러 죽겠네. 또 먹어요. 또 먹는데 먹자마자 또 밥이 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먹었다 싶지만 또 체하고 체하고 체하고인데 이러다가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이게 금방금방 소화가 안 돼요. 지금 벌써 이미 지금 많이 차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게 엄청나게 안 좋은 모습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경남에서 제가 봤을 때 창원 지금 제일 위험하고요. 그리고 사천도 좀 보죠. 사천은 이제 통영처럼 가다가 한번 폭 증가했어요. 이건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물론 공급이랑 같이 봐야 돼요. 이렇게 했는데 공급이 이번 달, 다음 달, 그 다음 달 팍팍 있으면 또 올라갈 확률이 높지만 없으면 올라갈 확률은 없죠. 아무래도. 자, 밀양도 한번 보죠. 자, 밀양 어때요? 밀양이 좀 많다곤 하지만 평균보다 많지만 아, 요 정도면 그래도 크게 걱정할 수준은 아니구나. 조금 눈에 보이죠? 그래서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마지막으로 거제. 거제를 보면 여기는 이제 횡보하기 시작하죠. 2015년 7월 달부터 미분양 터진 게 횡보하고 있어요. 전혀 소화가 안 돼요. 공급을 안 해도 소화가 안 되고 공급을 또 여기서 계속 해 나가면 올라갈 확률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곳은 너무나 위험하다. 나머지 지역들은 패스할게요. 그리고 아까 경북이 있었죠. 경북은 위험한 지역이 너무 많네요. 일단 군 단위는 좀 제외하고 군은 너무 작으니까 김천시 시 단위만 좀 보죠. KTX가 들어서 있는 김천시 쫙 보면 김천시가 평이하다가 지금 이제 1600까지 올라갔어요. 그래서 여기도 줄어들고는 있지만 어쨌든 당분간 시세 상승하기는 어렵다라는 결론이고요. 안동시 볼까요? 예천군하고 안동시에 이제 경북 도청 신도시가 들어섰는데 이제 여기도 이제 미분양이 지금 쭉쭉쭉 조금씩 나오고 있고, 이건 좀 더 지켜봐야 되겠네요. 그리고 경주, 지진 피해 때문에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경주시. 자, 보면 이렇게 2016년 1월달 이후로 미분양이 좀 터지고 있고 줄어들다가 다시 터졌어요. 다시 또 줄어들고 있고. 그래서 터졌는데 줄어든다는 말은 그나마 수요가 좀 있다는 소리예요. 조금씩 소화가 되고 있다는 소리고, 이게 이제 생각보다는 적당하게 소화가 되고 있긴 한데 여전히 숫자가 좀 많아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거의 한 700대까지는 좀 떨어져야 되지 않을까 싶고, 영천, 여기도 급격하게 늘어났는데 여기 생각보다 빠른 속도로 소진되고 있어서 여기는 크게 위험해 보이진 않아요. 영천은 그나마 다행스럽고요. 칠곡, 포항, 포항은 어떤가요?
어허. 포항 조금 늘어나고는 있지만 소화는 잘 안 되네요. 다행스럽게도 그렇게 급격하게 많이 늘어나고 있진 않아요. 과거에도 사실은 이력이 있는 곳이거든요. 그때 미분양 터져가지고 진짜 고생을 많이 했던 지역인데 거기까지 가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 소화가 조금은 안 되고 있다는 거, 계속 횡보하고 있다는 거. 마지막으로 구미까지 봐야 되겠네요. 자, 구미는 어떠냐? 구미는 미분양이 생각보다는 많지 않은데 여기도 이제 오랫동안 횡보하고 있어서 공급이 계속 있으면 이제 이 지역도 절대 올라갈 수가 없어요. 자, 이 정도로 봤고요. 아까 충청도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충청북도부터 가보죠. 충청북도는 뭐 보은군, 옥천군, 음성군 다양한데 청주, 충주 이 정도만 보죠. 자, 청주시예요. 청주시를 쭉 보니까 거의 뭐 제로로 달리다가 이제 2015년 12월 달 되면서 이제 옆에 세종시 공급도 많이 하고 자체 공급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감소하다가 또 터지고 또 감소하다가 터지고 급격하게 또 감소하다가 터지고, 그러니까 여기도 나름대로 수요는 있는 거예요. 수요는 있는데 이제 자기 자체 주변에서 이제 공급이 있다 보니까 이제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 좀 더 지켜봐야 되겠네요. 그나마 뭐 급격하게 소진하는 것들이 탁탁탁 보여서 그래도 썩 좋지는 않죠. 그리고 충주시. 자, 어떤가요? 여기도 2015년 11월 달 크게 한번 늘어났다가 쭉 감소해서 지금 한 600 정도인데 그렇게 위험하진 않지만 그래도 여전히 좀 미분양이 좀 있는 이제 그 정도라고 볼 수 있겠네요. 나머지는 제천까지 봐야 되겠네요. 네. 제천은 여기도 비슷하네요. 컨셉이. 나름대로는 자체 수요는 조금씩 있어요. 조금씩 있어서 그렇게 문제는 아니네요. 앞으로 공급이 이제 관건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충남. 충남도 보죠. 부여, 당진, 당진 들어가 볼게요. 자, 당진은 보면 감소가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진 않네요. 여전히 좀 여기 위태위태하네요. 횡보하고 있는 구간이 좀 있어서. 그리고 보령시.
지금 이제 급격하게 좀 많아지긴 했는데 사실 이런 지역들은 인구가 많지 않은 지역이다 보니까 한 800만 미분양이 나도 좀 많은 편에 속해요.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얼마큼 빨리 소진되는가. 소진 안 되면 좀 위험한 거죠. 논산시. 자, 여기도 썩 좋지 않죠. 소진이 잘 안 되니까. 워낙 작은 도시다 보니까 여기도 좀 별로다. 그리고 서산시. 여기도 생각보다 좀 횡보하고 있어서 좀 문제가 된다라는 거고요. 공주, 천안 많은데 천안, 아산까지만 좀 보죠. 자, 이게 지금 천안이죠. 천안이 쭉쭉쭉쭉 3400. 숫자 자체도 중요해요. 이게 그래프 모양이나 이것도 중요하지만 절대적인 숫자가 얼마큼 큰가 작은가도 중요하거든요. 3000, 4000 이상이면은 이 정도 도시에서 많은 편에 속해요. 지금도 더 늘어나 있어서 좀 더 지켜봐야 되겠네요. 천안 같은 곳들을 절대 빨리 들어가면 안 돼요. 그리고 아산은 이제 비슷할 텐데 천안보다 조금 낫겠죠. 자체 공급이 많지는 않으니까 600 정도네요. 근데 천안이 못 올라가면 아산은 못 올라가기 때문에 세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계룡이 마지막이네요. 자, 계룡은 사실은 이 정도면 내가 봤을 때는 큰 문제는 없어요. 큰 문제는 없고 나머지 지역들이 좀 위험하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제주도 그리고 경상도 오늘 충청도까지 한번 미분양에 대해서 쭉 살펴봤어요. 이렇게 해서 데이터 기반으로 조금 더 편하게 인구 대비 또는 과거 평균 대비 지금 미분양이 얼만큼 많은가 적은가, 그 율이 얼만큼 높은 곳이 어떤 곳이 있는가를 이렇게 소팅해서 보면 한눈에 쉽게 찾을 수 있죠. 그리고 과거 패턴하고 비교해 보시면 아, 지금 현재 상태가 어느 상태인가, 앞으로 이제 이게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은 공급이 많으냐 적으냐에 따라 결정되는 부분이라고 일단 1차적으로 판단이 되고, 공급이 많더라도 소화가 되는 지역이 있고 소화가 되지 않은 지역이 있는데 그거는 완벽하게 예측하기는 어려워요. 네, 그렇지만 지금 현재 이 정도 수준인데 앞으로 공급이 없으면 사실은 이런 지역은 리스크가 없는 것이고요. 근데 지금 위험한 상태인데 공급이 엄청 많으면 사실 그런 지역은 조금 위험한 지역이라고 볼 수 있죠. 왜? 소화가 안 되는데 또 물량이 또 터지는 것이기 때문에 좀 위태위태하죠. 이렇게 해서 전국에 대한 미분양으로 시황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랭군이었습니다.